좀 나오시겠어요?
아, 지금 이제 시작이에요? 아이, 부끄러워라.
저희는 지금 출근하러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11시 50분. 출근. 안녕하세요. 야,
진짜 대박이다.
오늘의 점심. 셰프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여긴 남자 숙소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는 이제 청소합니다.
일기장이야, 일기장.
<laughs> 청소를 다 했습니다. view가 대박이죠? 구경시켜 드릴게요. 여자방 청소 끝. <laughs>
아, 이거 분량 안 나온다고. <laughs> 오빠 5분도 안 나온다고.
청소 끝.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
응.
하나 둘 셋. 안녕. 오늘의 저녁. 이미 반 먹음. 셰프님. 안녕하세요. 체크인 오셨어요? 저희 예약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지금 파티 준비 중이에요. 토스트
생각날 때 한 번씩 그냥 찍으시네요.
네, 바로바로 풀어야 돼요.
아.
우리 스태프분들이 열심히 요리하고 계십니다.
토스트 자르기 한번 보여주시죠.
아, 자르기요.
네.
아직 안 올라왔어요. 저희 그러면 카메라를 앞에 대고 오늘 또 한번 겨뤄봅시다.
오케이. 유튜브 댓글로 받는 거.
<laughs> 그러면 나 진짜 링크 달아버려.
어때? <laughs> 유튜브 댓글 봐.
난 계정 5개씩 만들어.
아, 좀 못 잘랐다.
핑계 대지 마세요.
<laughs> 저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laughs> 진짜 내가 이겼다.
1번, 2번. 누가 더 파슬리를 잘 뿌리고 잘 잘랐는지까지 댓글 남겨주세요. 2라운드 레몬 배틀 갑니다.
아, 저 이 칼로 잘 못 잘라요.
자칭 레몬 고수 고수연씨.
그쵸? 맞죠? 저 이름이 고수연인 게 다 이유가 있어요.
좀 폼이 좀
아, 어제는 저 이 칼로 안 잘랐단 말이에요. 핑계 대지 마세요.
약간 혼란스러움을 표현하신 건가요?
아, 잠깐만.
약간 무질서를 표현하신 건가? 여러분 1번입니다.
아,
2번 선수 갑니다.
칼질이 너무 요란해요.
힘을 딱딱 줘서 힘을 정교한 굵기로. 아, 망했네. 샤라. <gasps> 너무 잘했는데? 2번.
어? 이렇게 하니까 나쁘지 않아요.
당신의 레몬에게 투표하세요. 2번.
어, 1번.
하이볼을 만들어 볼게요. 잘 섞어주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끝. 먹으러 오세요.
진짜 베테랑이네요. 세 잔을 한 번에 만들고.
갑니다. 자, 바텐더 수연님 갑니다.
맞아요.
우.
제가 캔도 한 손으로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멋있게. 어허.
멋있는 표정 너무 웃긴다.
ASMR.
짠.
지금 이렇게 지금 약간 야경 보러 온 것 같아.
퇴근했어요.
퇴근. 난 마크.
귀요미 뿌잉 뿌잉이시네 그냥.
저희 놀러 갑니다.
놀러 가요.
이제 나랑 이제 정현이랑
짠. 양성원이 쏜다.
양승훈.
미쳐버려. 미쳤다. 와.
잘 먹게.
잘 먹을게요.
이거 하나에 6,000원씩.
자, 조커 뽑기 오세요.
이거 뭐 내기야?
이거?
내기 없어 아직은.
내기 없어?
딱밥 내기.
딱방 하자.
그래 그래.
아 근데 딱밥 말고 우리 손목 안 돼?
우리 무잡이야.
손목 하자 손목.
손목으로 할 거면 빗자루 이런 걸로 때려야지.
아, 저 오빠 뭐야?
우리 무잡이야.
아 가운데 거 잡아.
진짜야?
진심이야. 난 항상 진심이야.
우리 그거잖아 환상의 그거.
우리 환상의 우린 환장의 콤비.
나 이거 뽑는다.
믿어버려.
어. <laughs> 다 보여서
뭐야? 어제 봤지?
오빠 나 진짜 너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채연이 좋아해.
이거 뭐 주먹을
아, 왜 이래?
안 봐줘 버려.
아 앉아서 때리게 하자. 앉아서 때리게 하자.
피하면 더 아파.
앉아서 때리게 하자.
피하면 더 아, 피하면 더 아파.
아 왜 일어서?
아, 뽑아.
바로 뽑아.
뽑아 뽑아. 난 무조건 내 앞에 있는 거야.
아, 나 진짜 못한다 그랬잖아.
빨리 빨리 뽑아. 이해하면 진짜 추워버린다. 야.
바꿔? 오빠 나랑 바꿀래?
하나씩 갖고 와.
바꿀래?
우리 바꿀래?
바꿔?
아 왜 눈에 광기가 있어 지금? 바꿀래?
바꿔? 나랑 바꿔 그러면.
바꿔?
바꿔.
우리 셋이 아니 바꿔. 또 나랑 바꿔.
그러면 내가 미니 오빠 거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내 거잖아 그러면.
아니야 이게 내 거야 지금.
그럼 바꿔 나랑 이렇게.
아니야 잠깐만 이게
바꿔.
나 안 봐. 나 못 봤어.
너 봤지?
한 번 더 바꿀 사람. 나 이거 못 봤어.
나랑 바꿀래?
바꿔? 아 잠깐만 바꿔? 잠깐만 잠깐만. 바꿔?
바꿀래 말래 말래.
바꿔.
아 누나 이건 아니잖아.
야, 뭐 이거 아니잖아.
공개.
공개.
어? 어? 이렇게 좋은 걸 나 하나 바꿨다고?
제이가 제일 낮은 거 아니야?
너 왜 말해?
아니 봤어?
까.
봐봐.
뭔데 그냥 바로 까는 거.
10.
너 이거 잡아 이거.
오빠 뭔데?
이거야?
네 이거 네.
이거?
까.
아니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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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뭔 소리야 나 저건.
이거구나 까까.
에헤이.
아니 나 3이었는데 유나가 내 거 뺏어갔어.
형 뭐예요?
아니 제이가 몇 번째야?
에헤이 그냥.
나이스 나이스.
현재 시각. 안녕.
그래야 나.